할렐루야! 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노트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제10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예수님의 공생애 시절 많은 기적과 함께 많은 비유를 통해 교훈을 주셨습니다. 비유는 어려운 주제를 보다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양의 문에 대해 비유로 교훈하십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양의 우리에 들어가면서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라는 사실은 지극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또한 목자가 양의 문을 들어가서 양들의 이름을 부르고 들어가는 것도 그 당시에 지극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처럼 양들은 목자의 음성만을 듣고 따릅니다. 그렇게 음성을 듣는 것은 그분의 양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오직 주님만이 양들을 위한 참 목자 되십니다. 본문은 11절, 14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정체성입니다. 이미 9장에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만나 진흙으로 눈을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명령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는 이 말씀을 소중하게 마음에 품고 실로암에 가서 씻고 눈이 밝아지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그럼에도 바리새인들은 이것이 안식일에 일어났다고 그를 신문하고 출교시켜버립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가르치는 자들의 그들의 모습은 오히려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보다 못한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양과 목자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양과 목자는 친숙한 관계입니다. 절대로 대립하고 싸우는 관계가 아닙니다. 목자는 양의 필요를 잘 알고 채워주십니다. 그렇게 시편 23편 다윗의 고백처럼 내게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렇습니다. 참 목자만이 문을 열 수 있고 양들은 그의 음성을 듣습니다. 문지기는 밤새 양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문을 열고 양들을 불러냅니다. 중요한 것은 양들이 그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그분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십니다. 그리고 그분만이 문을 열어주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처지와 형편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목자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부터 13절은 참된 목자와 거짓 삯꾼 목자에 대한 교훈을 대조하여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놓습니다. 분명히 무엇을 위해 사는지 여부는 그 사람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는 양을 위해 삽니다. 그렇게 위기의 순간에도 양을 위해 목숨을 내어놓습니다. 이것이 삯꾼과의 차이점입니다. 왜냐하면 삯꾼에게 양은 자신의 유익을 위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목자처럼 똑같이 양을 치는 것 같지만 그들에게 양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양을 치는 삯꾼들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 위해 예수님은 화가 있을 거라고 선언하십니다. 분명히 누가 목자이고 삯꾼인지는 위기의 때가 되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의 참 제자인지 군중인지 여부도 또한 위기의 때가 되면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참된 목자와 양의 관계는 누가 뭐라 해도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어줄 뿐 아니라 이렇게 함으로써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19절부터 이 말씀으로 인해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분쟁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능력 있는 말씀을 듣고도 분쟁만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논쟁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해야 할 대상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를 위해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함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이 하루 주님이 부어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십시오. 뿐만 아니라 16절 말씀처럼 우리 밖에서 음성을 듣는 양을 찾으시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라면 오늘 하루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참 목자 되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의 삶을 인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선한 목자 되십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참된 평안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은 나의 선한 목자 되십니다. 목자가 양을 알고 양이 목자를 알듯이 오늘 하루도 선한 목자 되신 주님과의 깊은 사랑 속에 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